안녕하세요. 넷플릭스입니다. 구월 이십삼일 넷플릭스 신작 영화 에놀라 홈즈가 공개되었습니다. 셜록 홈즈의 여동생 에놀라 홈즈가 사라진 엄마를 찾는 모험을 그린 영화입니다. 주인공 에놀라 홈즈 역을 맡은 이 배우, 넷플릭스를 즐겨보시는 분들이시라면 익숙하실 것 같습니다. 바로 기묘한 이야기의 일레븐 역을 맡았던 밀리 바비 브라운입니다. 삭발머리의 어린 소녀가 언제 이렇게 자랐는지 시간이 참 빠르네요. 밀리 바비 브라운은 이천사 년생이고 우리나라 나이로 열일곱 살입니다. 그녀는 어린 나이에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기묘한 이야기에서 여주인공 역을 맡아 스타덤에 오르게 됐고, 이천이십 년에는 타임지가 선정한 세계에서 영향력 있는 인물 백 인의 최연소로 선정되며 거대한 배우로 성장해가고 있습니다. 아직 어린 나이이지만 아역 배우로 데뷔해서 큰 성공을 거둔 밀리 바비 브라운. 그녀의 연애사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밀리의 첫 번째 공식 남자친구는 제이콥 사토리우스라는 미국의 가수였습니다. 둘은 이천십칠 년 처음 만나 열애설이 불거졌으며 이천십팔 년 일월에 열애 사실을 공식 인정했습니다. 에스엔에스에서 공개적으로 애정을 표현하던 둘은 약 칠 개월 만에 결별하게 됩니다. 알려진 결별 사유는 제이콥의 바람기였습니다. 결과적으로 둘은 좋은 친구로 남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에는 데이빗 베컴의 아들 로미오베컴과 밀리의 열애설이 터집니다. 로미오 베컴은 이전에 공식적으로 연애를 한 적이 없었는데 엄마인 빅토리아 베컴이 밀리의 팬이라며 둘의 교제를 흔쾌히 허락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후 둘의 공개적인 포스팅이나 사진은 잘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로미오 베컴이 공식 석상에서 다른 모델과 자주 목격되고 이후 공개 연애를 함으로써 밀리가 다시 싱글이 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팬들은 기묘한 이야기에서 첫 키스를 했던 핀 울프하드와 밀리의 연애를 밀어보기도 했지만 둘은 진짜 친구 사이라고만 알려져 있습니다. 올해 일월 잉글랜드 레전드 럭비 선수였던 제이슨 로빈슨의 아들이자 럭비 선수인 조셉 로빈슨과 밀리의 열애설이 났습니다. 조셉 로빈슨이 에스엔에스에 밀리를 뒤에서 껴안고 있는 사진을 올리면서 시작되었지만 지난달 영국의 대중지 더선의 보도에 따르면 둘은 더 이상 연애를 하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에놀라 홈즈의 신의 남자 배우 루이 파트리지와 세트장 안팎에서의 케미를 보여주면서 팬들은 둘 사이에서의 로맨틱한 관계를 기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도 연애도 참 열심히 하는 것 같은 영앤리치, 밀리 바비 브라운의 앞으로의 커리어가 기대됩니다. 그녀의 또 다른 소식이 들려오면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의 넷플릭스였습니다.